결혼률이 떨어지게 된 어떤 이유를 살펴보면 이 퐁퐁남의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 어느 순간부터 결혼을 하지 않기 시작했어. 퐁퐁남의 조건을 갖춘 이 결혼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가장 선호되는 조건을 가진 남자들이 어느 순간부터 결혼을 하지 않기 시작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냐면, 네, 안녕하세요, 홍길동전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결혼에 대한 얘기를 짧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왜 이렇게 결혼률이 떨어졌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내 개인적으로 냈던 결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 왜 결혼을 안 할까에서 주체가 뭐냐면 바로 퐁퐁남들이야. 퐁퐁남에 대한 이야기는 다른 데에서 많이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가서 보고 오면 좋을 것 같아. 기본적으로 퐁퐁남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의 자격 요건이 필요한데, 내가 생각하는 퐁퐁남의 자격 요건 첫 번째는 월수입, 통장으로 들어오는 세후 수입이 500만 원 이상, 수도권이나 지방 국립대 4년제 이상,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서포트 해드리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태, 적당한 외모, 적당한 키, 요 정도가 아마 퐁퐁남이 되기 위한 기본적인 자격 요건이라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퐁퐁남이 되기 위한 자격 요건이기도 하지만 지금 내가 말했던 이 조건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결혼시장, 예전 결혼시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결혼시장에서도 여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조건들이야. 이 남자들이 퐁퐁남이 돼서, 그러니까 좀 놀았던 여자들, 그리고 결혼을 해서 안정되게 살아가고 싶은 마음을 가진, 일종의 예전에는 뭐 취집이라고 표현이 되기도 했지만 뭐 어쨌든 간에 가정을 이뤄서 아이를 낳고 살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외모가 약간 출중한 그런 여자분들이 노리는 타켓층이지. 타켓층인데, 결혼률이 떨어지게 된 어떤 이유를 살펴보면 이 퐁퐁남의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 어느 순간부터 결혼을 하지 않기 시작했어. 퐁퐁남의 조건을 갖춘 이 결혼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가장 선호되는 조건을 가진 남자들이 어느 순간부터 결혼을 하지 않기 시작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냐면 앞에 이야기했던 대로, 앞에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대로 30대의 98%가 결혼을 하던 시대에는 결혼이라는 그 자체로도 가치가 있었어. 남들이 누리는 행복, 남들이 살아가는 평범한 행복을 나도 누린다, 그 남들이 살아가는 평범한 행복을 나도 경험하고 싶다라는 이런 어떤 가치, 이런 가치가 30대의 98%가 결혼을 하던 시대에는 충분히 가치가 있었단 말이야. 500만 원 이상이라는 돈을 번다라는 건 생각보다 진짜 힘든 일이거든. 본인만이 가진 독보적인 스킬이 있거나 한 분야에서 굉장히 오래 일을 해서 그 분야에서 인정을 받아야만 500만 원 이상을 벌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되는데, 이 돈을 버는 과정이 굉장히 힘든데 그 힘든 과정을 지나서 번 돈을 집에 온전히, 가정에 온전히 갖다 주고 와이프에게 다 갖다 주고 본인은 뭐 20만 원, 30만 원, 50만 원 그 정도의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 대학교 생활에서 쓰던 수준의 용돈만 받고 살아가는 그런 생활을 예전에는 퐁퐁남들이 그냥 했었단 말이야. 왜? 결혼이라는 그 자체, 30대의 98%가 결혼을 했던 시대에는 그 결혼이라는 그 자체의 가치가 있었기 때문이야.
가정을 가지고 있고 내가 애를 가지고 있고 남들이 누리는 행복을 누리며 살아간다라는 것에 대한 가치가 분명히 존재했었던 시대란 말이야. 부모님도 그걸 원했고 우리 가족 모두가 그걸 원했고 모든 사람들이 이게 행복한 삶이다, 이게 평범한 삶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계속 듣고 어떻게 보면 세뇌를 받으면서 자라왔던 세대였기 때문에 이 퐁퐁남들이 이렇게 본인이 희생하면서 살아가고 희생하면서 양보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에 대한 큰 거부감이 없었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내가 말했던 이 퐁퐁남들이 그냥 그렇게 희생하면서 살아왔던 시대는 지났어. 지금 88년생 같은 경우에는 40%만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4명만 결혼을 했고 6명이 결혼하지 않은 상태야. 93년생 같은 경우, 그러니까 30살이지. 30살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약 8%만 현재 결혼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9명이 아직 결혼하지 않은 상태야. 결혼하지 않은 남자들 중에 못한 남자들도 있지만 안 한 남자들도 굉장히 많거든. 그 중에 이 퐁퐁남의 자격 조건을 가진 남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왜 이 남자들이 결혼하지 않기 시작했냐면 남들이 누리는 행복, 남들이 말하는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게 훨씬 중요한 시기가 되었단 말이야. 아까 전에 내가 말했던 이 퐁퐁남의 자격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잖아. 월 수입 500만 원 이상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적은 돈이지만 어떻게 보면 진짜 많은 돈이거든. 3인 가족을 놓고 생각을 해보자고. 와이프가 있고 아이가 있고 내가 한 달에 500만 원을 벌어. 그러면 이 500만 원이라는 돈이 그렇게 큰 돈이 아니야. 집도 사야 되고 아이 밑으로 양육비도 들어가야 되고 그다음에 생활비도 써야 되고 돈도 모아야 되고 미래를 위해서 이런 다양한 곳에 뭐 보험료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이런 다양한 곳에 돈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500만 원이라는 돈이 많지 않은 돈이란 말이야. 생각보다 써보면 500만 원이라는 돈을 그렇게 가정에 쓰는 게 아니라 온전히 본인에게 쓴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은 500만 원이라는 돈은 굉장히 큰 돈이야. 타고 싶은 차를 타고 살고 싶은 곳에 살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골프 치고 여가 활동하고 여행까지 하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돈이 지금 돈의 가치가 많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500만 원을 한 달에 벌면 충분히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예전에 결혼 그 자체로도 가치가 있는 시대에는 내가 번 돈을 집안에 온전히 갖다 주고 내 아이를 키우고 내 가정을 꾸려가고 이런 남들이 느끼는 행복에 대해서 가치가 있을 때는 이 퐁퐁남들이 결혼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결혼을 하지 않지. 남들이 느끼는 행복, 남들이 말하는 행복이라는 것은 그 98%가 결혼을 했던 시대에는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가지고 가정을 만드는 게 남들이 말하는, 남들이 느끼는 행복이었지만, 지금 시대는, 지금 30대 중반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10명 중에 6명이 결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6명의 결혼을 하지 않은 남자들은 뭘 하고 사냐면 골프 치고 여행하고 롤하고 그 여가 시간에 본인이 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취미를 하면서 살아간단 말이야. 결혼을 한 4명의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육아를 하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물론 육아를 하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불행하다라는 말은 아니야. 그런데 왜 결혼을 하지 않느냐에 대한 것을 물어봤을 때, 왜 결혼을 하지 않을까에 대한 물음을 던져봤을 때, 예전처럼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아서 가정을 꾸려가는 행복이 있었다면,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려가는 그런 평범한 행복이 행복이라는 어떤 하나의 그런 개념으로 통했다면, 가치로 통했다면, 지금은 가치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얘기를 너희들한테 하는 거야. 결혼을 해서 느끼는 행복이 있으면 결혼을 하지 않고도 느낄 수 있는 행복이 충분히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결혼을 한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 한 가지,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 한 가지, 이거는 완전히 다른 종류거든. 서로가 서로를 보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 그런데 이게 더 낫다, 이게 더 낫다, 이게 더 좋다, 이게 더 나쁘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할 수가 없는 상태라는 거야, 지금의 상태는. 자, 오늘의 결론, 왜 결혼을 안 할까, 왜 요즘 결혼을 하지 않을까에 대한 나의 결론은 퐁퐁남의 조건을 가진 사람들, 그러니까 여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조건을 가진 남자들이 결혼을 하는 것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이다가 오늘의 나의 결론이야. 결혼율을 높이고 출산율을 높이려면 이 퐁퐁남들, 이 퐁퐁남의 조건을 가진 남자들이 어떻게 하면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집중을 한다면 뭔가 그래도 좀 해답이 보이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